안녕하세요. 세티즌 리뷰어 홍석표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카이의 새 이름 베가에서 출시한 국내 최초의 육 인치급 풀에이치디 스마트폰인 베가 넘버 식스입니다. 베가 넘버 식스의 첫 번째 특징은 육 인치급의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인데요. 국내 최초로 적용된 일구이공, 일공팔공 해상도로 더 넓고 더 선명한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특징은 바로 V터치입니다. 육 인치급의 넓은 디스플레이를 한 손으로 터치하기에는 매우 역부족이지만 후면에 위치한 V터치 존을 활용해 마치 노트북 터치패드처럼 드래그가 가능합니다. V터치는 홈화면, 웹서핑, 동영상, 디엠비 등 다양한 앱에서 기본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으며 스크래치 드래그, 길게 터치하기, 두 번 터치하기 등을 통해 전화받기, 상태바 보여주기, 홈으로 가기 등의 특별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번 두드리기 기능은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으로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특징은 천삼백만 화소의 고해상도 카메라입니다. 이미 전작인 베가 알쓰리는 김중만 사진작가에게 영감을 주는 카메라 기능으로 주목을 받았는데요. 베가 넘버식스 또한 화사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블루 필터를 탑재해 더욱 자연스러운 색감으로 디에스엘알을 필적하는 사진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외에도 넓은 화면을 쉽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미니 윈도우, 태블릿 키보드, V Protection 등 신기능으로 무장한 베가 넘버식스를 곧 공개될 세티즌 프리뷰 및 리뷰로 만나보겠습니다.